사구팔오 공인중개사입니다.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 인후초등학교 후문 근처에 있는 단독주택 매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 층은 지금 보시면은 투룸, 투룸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에 옆에 보시면은 상가가 하나 열다섯 평 정도 있습니다. 제 영상이 두 갈래로 보이시면은 유튜브 앱을 설명글 하단에 걸어 놓으니까요. 그거 보시면서 삼백육십 도 감상하시면 되고요. 위로 보시면 천장의 상태, 아래로 내리시면은 바닥의 상태, 옆으로 쭉 돌리시면 벽면의 상태, 안 보이던 제 모습이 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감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 층은 지금 세입자가 살고 계셔서 내부는 못 보는데 약 삼십 평 정도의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거실 하나, 주방 그렇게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마당의 모습이고요. 어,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되겠네요. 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땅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층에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. 보니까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고요. 약 오십 평 정도 되고요. 연건평 오십구 평 정도 됩니다. 이천이 년도 건축돼 있고요. 매매가 삼억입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상가의 모습이고요. 현재 지금 미용실로 쓰고 있습니다. 안에 구조는 대충 이렇습니다.